마태복음 이 장 예수 탄생과 세상에 대한 도전. 글 예담. 마태복음 이 장의 주제는 예수님의 탄생 이후 사건들로 특히 동방 박사들의 방문과 헤롯 왕의 반응, 그리고 예수님의 유년기에 관한 이야기들입니다.
예수님은 유대 땅 베들레헴 마구간서 탄생했네. 수천 키로 낙타 타고 동방박사별을 보고 찾아왔네. 탄생하신 아기 예수 경배 황금 유황몰약 예물 전달. 생명의 빛 전하려고 성령 통해 육신으로 태어났네. 과한 탐욕 헤롯 왕은 두 살 아래 유아 학살 명령하니 세상 이왕 헤롯 피해 애굽으로 피신하신 예수 가족. 상실감에 살아가다 헤롯 사망 소식 듣고 고향으로 애통하던 상한 마음 떨쳐내고 나사렛에 돌아왔네. 대노하던 헤롯에게 벗어나신 어린 예수 가족들과 한가닥의 희망 품고 평범한 삶 영위하며 살아가다 도발하는 세상에서 생명 말씀 기도하며 무장하여 전파하며 나아가니 약속하신 예언대로 이뤄졌네.